제가 전 영상에서 이렇게 했는데, 그러면은 저는 지금 젤리를 만들겠습니다. 잠시만요. 네, 이렇게 있습니다. 제가 미니어처를 시작했을 때 젤리를 엄청 많이 만들었어요. 제가 담은 통이 있는데, 네, 이렇게, 어머, 죄송합니다. 담은 통이 있는데 여기 담았어요. 이게 다 젤리거든요. 되게 많이 만들었는데 이런 짜장 젤리도 만들고 청포도 젤리랑 딸기 젤리랑 파인애플이랑 등 이런 식으로 많이 만들었었는데, 오늘은 그냥 조금 더 연한 아쿠아 젤리를 만들겠습니다. 그냥, 그냥 이 상태로 하면 다 넣고 올게요. 네, 이렇게 저는 아쿠아 젤리 말고 이런 식으로 블루레몬 하겠습니다. 최대한 이쁜 걸로. 제가 만든 건데, 훗! 죄송합니다. 이렇게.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빠이!